실전 모의고사 사 회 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연수를 곱하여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 일명 제곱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소인수분해 하였을 때 지수가 짝수가 되게끔 숫자를 정해주면 되겠다. 자, 선생님과 밑줄 긋고 한번 쓸게요. 자연수의 제곱이다. 일명 제곱수, 소인수분해 하였을 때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겠다. 별표. 그렇죠. 그래서 쌤과 그 조건을 만족하는 값을, 자, 식을 쓰면서 함께 좀 풀어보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백사십이라는 숫자에다가 누군가를 곱하여서 누군가의 제곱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려면 소인수분해 하였을 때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니까 소인수분해부터 한번 해보고 가자. 그죠? 음. 자, 이, 일은 이, 이, 삼, 육, 이, 오, 십. 삼, 사십이, 삼, 오십오. 삼이나 삼, 삼, 오십오. 삼, 오십오가 되겠다. 어, 눈에 보이긴 합니다. 그죠? 자, 오백사십 소인수분해 하니까 이가 두 개, 삼이 세 개, 오가 한 개가 되겠다. 자, 제곱수가 되려면요, 지수가 짝수가 돼야 돼. 근데 누가 문제가 돼? 그렇지. 이는 괜찮아, 짝수니까. 지금 삼이라는 지수와 오란 일이란 지수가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과 일 홀수의 값이요, 짝수가 되게끔 어떻게 한다? 삼과 오를 최소한으로 한 번씩 먼저 넣어줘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삼과 오 한 개씩만 넣어야 돼? 그건 아니야. 그치? 또 다른 지수가 짝수가 된 아이를 하나하나 넣어줘도 괜찮다 이거예요. 이의 제곱 순서대로 삼의 제곱 이런 식으로 어떤 또 다른 지수가 짝수가 되는 어떤 숫자들을 더 곱해도 괜찮다. 근데 중요한 것은 반드시 삼과 오는 하나씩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것이 요 제곱수 문제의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곱할 수 있는 자연수들을 쌤과 구해봤고요. 그 중에서 두 번째로 작은 수가 되니까 누가 되겠다? 십오가 아니라 바로 십오에다가 사를 곱한 값이 되겠다. 얼마가 되죠? 십오에 사를 곱하니까 육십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육십이 되는 것이죠. 좋습니다. 이런 제곱수 문제 일반적으로는 가장 작은 자연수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작은 자연수, 세 번째 작은 자연수, 세 자릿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 이렇게 좀 꼬아놓은 문제도 있으니까요. 잘 한번 복습해 주십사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사 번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